이곳은 봉천제일 종합시장이다. 이곳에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다. 요즘 태국 음식이 많이 생기고 있다. 심지어 이렇게 시장 안에 태국 음식 맛집이 있을 줄이야. 점점 먹을 것이 많아진다. 내가 방문한 곳은 낀알로이알로이라는 곳이다. 봉천역에서 가깝다. 이곳은 또 어떤 맛의 감동을 줄지 기대가 된다. 내부는 테이블이 얼마 없는 작은 매장이다. 메뉴판을 본다. 내가 가본 태국 식당과는 다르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평균 칠천 원이다. 일단 가격은 합격이다. 신기한 메뉴가 있어서 팟카파오 무쌉이라는 메뉴와 똠양꿍 누들을 주문했다. 팟카파오 무쌉이 나왔다. 돼지고기 민치에 시금치 같은 재료가 볶아져 있는데 시금치가 아니라 훌라파라고 하는 태국 바질이라고 한다. 그렇다. 바질 볶음이다. 일단 한번 먹어볼까? 뭐야, 이 집 뭐야? 엄청 맛있다. 깜짝 놀랐다. 이 불맛, 계란의 부드러움, 태국 바질의 감칠맛, 환상의 하모니다. 그 와중에 똠양꿍이 나왔다. 똠양꿍의 비주얼이 예사롭지 않다. 먼저 먹어볼까? 뭐야 이 집, 시장에 이런 맛집이 있다고? 똠양꿍 제대로다. 시큼하면서 달달한데 얼큰하다. 버섯도 많이 들어있다. 면도 꽤 많다. 팟카오 무쌉이랑 같이 먹는 이 똠양꿍 국물이 진짜 훌륭하다. 맛이 굉장히 이국적이다. 태국 레스토랑보다는 태국 길거리 노상식당에서 먹는 맛이다. 향신료의 맛이 꽤 강하게 느껴진다. 그런데 이게 너무 과하지 않고 내 입맛에는 딱이었다. 똠양꿍을 몇 번 먹어본 사람이라면 이건 절대 강한 향이라고는 볼 수 없다. 적당했다. 양이 꽤 된다. 혼자서 한 그릇은 모자랄 것 같고 두 개는 많다. 둘이서 세 개 시키면 딱 좋을 것 같다. 팟카파오 무쌉은 비주얼이 비슷한 불고기 덮밥이랑 완전 다른 맛이다. 진한 불맛이 나면서 고기가 씹히면서 매콤하다. 이 공심채의 식감 진짜 예술이다. 완벽한 맛이다. 밥도둑이 따로 없다. 그리고 진짜 똠양꿍의 국물이 예술이다. 일반 태국 식당에서 파는 똠양꿍보다 맛있다. 해장도 되는 것 같다. 이렇게 튼실한 새우도 들어있다. 요즘 태국 식당이 많아졌는데 사실 가격대가 꽤 비싸서 자주 가기 어렵다. 그런데 이곳 낀알로이알로이는 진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태국 음식을 먹을 수 있다. 맛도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훌륭하다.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다. 시장에서 먹는 태국 음식점, 제대로 된 가성비 맛집이다.